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학소통 아랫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아이피피 참가자 모집 설명회가 진행됐습니다. 교내 일반 폐기물 처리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상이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동덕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학사제도 협의체 신설을 위한 철야 농성 끝에 교학소통 아랫대 신설이 확정됐습니다. 김진주 기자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 민주동덕을 위해 열린 이천십구 학생총회. 학생총회 이후 총학생회는 학사제도 협의체 신설을 위해 무기한 철야 농성을 결의하며 학교 본관 앞에서 십사 일의 밤을 지새웠습니다. 십사 일의 철야 농성 끝에 총학생회는 학교 측으로부터 교학소통 아르떼라는 성과를 얻어냈습니다. 교학소통 아르떼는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첫째, 교학소통 아르떼는 학생이 관련된 주요 사항에 대한 논의 및 학생 의견 수렴을 목적으로 한다. 둘째, 교학소통 아르떼는 총장, 처장단, 총학생회장단, 각 단과대학 학생회장으로 구성한다. 셋째, 교학소통 아르떼는 학기별 일, 이 회 정기적으로 개최되고 특별사항이 있을 경우 개최되는 것으로 운영한다. 앞으로 교학소통 아르떼가 진정 학생을 위한 협의체로 작용할지 학생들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DEBS 김진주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아이피피 모집을 위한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김다빈 기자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이틀에 걸쳐 본교 백 주년 기념관 광장에서 아이피피 일 학습 병행 참가자 모집 설명회가 진행됐습니다. 아이피피란 대학 교과과정 일부를 산업체 현장에서 이수하도록 하는 기업 연계형 장기 현장 실습 제도를 말합니다. 이번 설명회에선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아이피피 제도 및 참여 안내와 일 대일 심층 상담 등이 진행됐습니다. 동덕 아이피피에 대한 동덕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DEBS 김다빈입니다.
교내의 필요에 의해 반입 및 사용되고 버려지는 폐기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최주리 기자입니다.
발생하는 일반 폐기물 중 학교 구성원 또는 단체에서 필요에 의해 교내 반입 및 사용 후 폐기물로 버려지는 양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 자산 등록 후 사용하지 않고 폐기되는 비품은 대학에서 폐기하도록 하고 개인 또는 단체에서 필요에 의해 교내 반입 후 폐기되는 비품은 사용자 또는 단체가 개별적으로 폐기해야 합니다. 더 나은 학교 환경을 위해 동덕인들의 협조가 필요해 보입니다. DEBS 최주리입니다.
학생들의 노력을 통해 민주동덕으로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